이천이십이 영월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티비 파이널, 자, 이제 A조 결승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어, A조에서 결승에 선착해 있는 박근우 선수, 그리고 김수용 선수를 물리치고 올라와서 A조 결승에 와, 올라온 진상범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박근우 선수가 이제 몸을 풀고 있는데, 박근우 선수 역시 뭐 최원영 선수와 함께 이번 시즌에 티비 파이널의 아주 단골 손님인데 심지어 개인전뿐만 아니라 단체전에서도 얼굴을 많이 내밀었어요.
네. 올해 제일 뭐 자주 얼굴을 비추는 선수라 그러면 최원영, 박근우 선수라고 보면 되고요.
네.
티비 파이널 진출이 뭐 앞서 경기한 김현민 선수와 같은 삼 회째 티비 파이널 진출입니다.
네. 그렇죠. 앞선 세 번의 티비 파이널에서는 이천이십일 상주 곳간컵에서 첫 티비 파이널에 와서 우승을 차지했고, 어, 또 티비 파이널 최근에 백오 일 전에 청주 투어, 십사 일 전에 광양컵에서 다 이 위를 차지했던 티비 파이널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세 번 실수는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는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만 들어와서 티비 파이널 이번까지 세 번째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아까 진상범 선수가 아주 경기를 잘 풀어나갔었죠.
네.
어, 지금 김현민 선수, 최원영 선수가 오른손 선수였기 때문에 왼쪽에서는 뭐 큰 변화는 생기지 않으리라는 생각은 들고요.
네. 네. 즉 박근우 선수는 왼손잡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습니다.
엠케이 글로리아 소속의 박근우 선수 연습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영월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티비 파이널 A조 결승전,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영월컵 프로볼링 대회 티비 파이널 세 번째 경기인 A조 결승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에 앞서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엠케이 글로리아 소속의 박근우,
A조 준결승 일 위로 A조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탑시드 사냥꾼 팀 엠케이 글로리아 소속의 박근우 선수를 소개합니다.
탑시드 사냥꾼인데 이제는, 어, 챔피언 트로피 사냥꾼이 돼야 돼요.
이에 맞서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A조 준결승에서 김수용 이십일 기 선수를 이기고 A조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이십오 기 프로 진상범 선수를 소개합니다.
평균적으로 경기당 한 번씩 그 아내와 눈빛 교감을 하면서 컨디션을 되찾고 있는 진상범 선수예요.
네.
이제 박근우 선수와 진상범 선수의 A조 결승전입니다.
네, 박근우 선수가 먼저 투구를 준비하고 있죠.
예, 박근우 선수가 이제 올해 그 티비 파이널에 나와서 두 번 모두 준우승을 차지했는데 결승에 선착해 있다가 당했거든요.
네.
치고 올라가지 않고 항상 선착해 있었죠.
네. 백팔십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 구십 년생 왼손의 박근우. 박근우의 일 프레임. 자, 굴러가는데요.
굴러가요. 어, 네, 앞으로 굴러갔습니다.
굴러가는데 아, 빠지는군요. 네. 칠 번 핀이 남았습니다. 아, 굴러가는 동선 볼까요? 아, 이게 여기서 빠지는군요.
네,
구력 이십 년, 프로 경력 삼 년. 올 시즌 엠케이 글로리아가 팀으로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이었었거든요.
그렇죠. 팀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아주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엠케이 글로리아죠.
네. 그렇죠. 자, 이제 진상범 선수가 준비합니다. 네, 백칠십팔 센티미터 왼손이고요. 팔십삼 년생, 구력 이십 년에 프로 삼 년차.
네, 첫 경기 때의 모습과 거의 비슷합니다.
네. 진상범 선수가 첫 경기 A조 준결승에서 일, 이, 삼, 사 프레임 스트라이크 연속 있었거든요. A조 결승의 첫 프레임 진상범.
아,
하! 스플릿.
좀 강하게 들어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육 번, 팔 번 핀을 남겼습니다.
네. 우연인지 모르겠는데 스플릿으로 벌어지니까 이제 아내의 손가락도 이렇게 좀 벌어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laughs> 네.
제 느낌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벌어져 있죠?
뭐 가족, 가족분들은 뭐 저런 상황이면 안타까우시겠죠, 당연히.
네.
자, 처리는 하-, 가능한데 그냥 편하게 한 핀을, 아, 네.
네. 아. 오픈이 나오는 진상범. 네.
네, 스플릿 메이드를 노렸는데요.
네.
네. 얇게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네, 핀이 오른쪽으로 많이 치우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A조 준결승에서는 뭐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던 진상범 선수인데요.
네. 뭐 마지막에 가서 저 한 핀이 어떤 역할을 할지 모르겠지만, 네, 지금은 그렇게 큰 부담이 없는 상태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왼쪽 레인에서의 첫 투구 스트라이크로 진상범. 스트라이크 나오니까 진짜 이렇게 손가락이 모아져 있고 스플릿 되니까 손가락이 좀 벌어져 있고.
네. <laughs>
<laughs>
뭐 다시 집중을 하고 있죠.
네.
네. 자, 박건우 선수는 아까 왼쪽 레인에 좀 액션이 약했단 말이에요.
네. 박건우 넘어지면서 칠 번 핀 마지막에 쓰러집니다.
아,
스트라이크.
조금 공이 조금 더 일찍 꺾였으면 하는 생각은 드는데요.
네.
네.
일 프레임 왼쪽 레인에서는 아홉 핀과 스페어, 이 프레임 스트라이크, 이제 삼 프레임 임합니다. 더블이 나옵니다.
어. 아, 이번에 핀 액션 정말 좋죠.
예.
오 번 핀이, 네, 볼로 타격을 하고, 네, 저렇게 천천히 쓰러지는, 네, 강한 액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박근우 더블, 자, 진상범도 더블을 노립니다. 자, 일 프레임 오픈이 나왔고 이 프레임은 스트라이크. 자, 더블 갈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음.
자, 좀 어떤 이유로 봐야 될까요?
아, 지금 볼이 끝에서 반응이 엄청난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런 경우에는 좀 타이트한 공략을 하는 게 좀 더 확률이 있어 보이는데요.
예. 자, 일 프레임 오른쪽 레인에서 여덟 핀과 오픈이 있었고 삼 프레임도 좀 쉽지는 않은데요.
네. 네, 왼쪽보다는 오른쪽 레인에서의 변화가 좀 더 빠르게 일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자, 어떻게 처리할까요?
또 처리가 가능한, 네, 스페어인데요.
아하, 예.
네.
자, 일, 삼 프레임에서 오픈이 나오고 있는 진상범.
네, 오른쪽 레인에서 라인이 흔들리고 있는 진상범 선수입니다.
네. 자, 이제는 뭐 스트라이크가 중요한 진상범의 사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는 필수겠죠.
네. 자, 필수 요소 스트라이크인데요. 필수 요소 스트라이크! 진상범.
네.
다행이에요, 일단.
네, 지금의 스트라이크는 아까, 네, 이번 두 번째 프레임에서 기록했던 스트라이크 액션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네.
그렇다 그러면 왼쪽에서는 라인이 괜찮다. 네, 문제는 오른쪽에서의 어떤 문제를 풀어야겠죠.
네.
자, 박근우 선수도 오른쪽 레인에서 약간 좀 브레이크 좀 늦게 생성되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네.
어,
역시 스트라이크로 터키 박근우.
네, 아까보다는 좀 더 빠르게.
네.
네.
세 번의 실패는 없다. 이번에 꼭 우승한다. 박근우 선수. 그런 각오를 밝혔습니다.
네, 현재까지는 네, 자기가 했던 말을 지금 실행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올해 이번까지 티비 파이널 세 번 다 진출한 건 잘했습니다만 우승이 없다는 것은 아쉬운 거죠.
그렇죠.
세 개 연속에서 네 개 연속 핀액션 강하게 네 개 연속 스트라이크.
아, 지금 그러면 박근우 선수가 상당히 유리해졌죠.
네.
아, 액션 정말 좋습니다.
그렇죠. 자, 진상범은 더블 가야 되는데요. 갑니다. 더블 기록 진상범. 자, 일단 다행인 것은 일, 삼 프레임, 즉 왼쪽 레인에서 오픈이었는데 오 프레임에서 왼쪽에서 지금 스트라이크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처음 시작한, 어, 앵글 라인보다는 좀 더 타이트해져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오른쪽 라인에서의 숙제를 풀었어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자, 왼쪽 레인은 스트라이크를 계속 기록해 왔기 때문에 반드시 기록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만약에 왼쪽 레인 이번에 스트라이크 기록하면 왼쪽 레인 세 개 연속, 그리고 전체로 봤을 때도 사, 오, 육 프레임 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가는데요. 가는데요. 칠 번 핀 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거 좀 아쉽군요.
결국 왼쪽 레인도 조금 더 타이트한 공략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네.
아무래도 왼손 선수들 간의 경합이 좀 있다 보니 변화가 빨리 일어날 것처럼 보이고요.
네.
네, 조금 더 타이트한 공략이 네, 필요해 보입니다.
칠 번 핀 쓰러뜨립니다. 왼손과 왼손의 대결.
자, 두 명의 왼손 볼러. 뭐 지금의 점수 차이는 좀 나 보입니다. 자, 박근우 다섯 개 연속 도전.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아, 점점 더 안정돼 가죠.
네.
어, 그럼 상당히 유리합니다. 박근우 선수.
그렇죠. 지금은 쓰러질 때 핀이 막 돌거나 이러지 않고 도미노처럼 이렇게 뭔가 쑥 쓰러지는 느낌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주 정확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죠.
네.
뭐 공의 움직임이 거의 퍼펙트했습니다.
네. 아, 그렇게 퍼펙트 할 때 쓰러질 때 모양이 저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여섯 개 연속 도전. 야, 아, 야, 여섯 개 연속!
아,
아, 마지막 칠 번 핀이 알맞게 쓰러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뚝하고 서 있던 네, 칠 번 핀을 메신저 핀이 날라와서 네, 어, 여섯 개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네요.
네. 네. 그렇죠. 스트라이크만큼이나 물을 시원하게 마시고 있는 박근우. 자, 진상범은 이제 몰아쳐야 되는데요. 몰아치기 시작을 시동 겁니다.
자, 오른쪽 레인은 완벽해졌고요.
네.
왼쪽 레인이 아까 칠 번 핀이 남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게 지금 여유가 있는 상태가 아니고요.
네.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은 이백이십삼 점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네. A조 준결승에서 김수용 선수를 물리치고 올라온 진상범 A조 결승전. 어, 각, 야, 흔들, 네, 아우, 살았어요.
아,
살아있습니다. 아,
메신저 핀이 오긴 왔는데, 네, 약간 모자랐네요.
네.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진상범 선수, 네, 그렇죠.
아, 왔는데. 아하, 여기서 한 칠 번 핀이 일곱 바퀴 정도 살짝 돌면서 서 있습니다. 칠 번 핀 공략 성공. 스페어 처리.
자, 이렇게 되면 뭐 거의 승부는 결정이 났죠.
네. 조금의 아쉬움에 아쉬움을 달래보는 진상범과 진상범 선수의 아내고요. 자, 박근우 선수는 이 프레임부터 칠 프레임까지 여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기록 중입니다. 일 프레임만 아홉 개 핀과 스페어였고요.
자, 박근우 여섯 개 연속 일곱 개 도전! 여섯 개 연속으로 스트라이크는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네, 확인을 할 필요도 있었고요.
네. 네.
조금 더 강한 데에다가 네, 브레이크 포인트를 만들어 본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여유가 있을 때 연속 스트라이크를 했던 선수가 연속 스트라이크가 멈출 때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거는 뭐 방심이 아닌 거죠?
그렇습니다. 네, 다음 경기도 준비해야 되고요.
네.
물론 다음 경기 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어지지는 않지만 선수들은 계속해서 저렇게 자기 루틴대로 네, 계속 확인을 하고 투구를 계속 이어가 나가게 됩니다.
네. 그렇죠. 박근우 스트라이크로 계속 본인의 리듬을 이어갑니다. 자, 박근우 선수는 이제 A조 결승에서 승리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고요. A조 결승, A조에서 최종 일 위를 기록한 선수가 이제 B조 일 위와 챔피언 결정전에서 만납니다.
그렇습니다. 진상범 선수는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게 되면 이백삼 점을 기록할 수 있으니까요.
네.
지금으로서 벌써 승부는 결정이 났죠.
그렇죠.
네.
진상범 구 프레임 스트라이크. 박근우 선수는 A조 일 위 확정, 이제 챔프전을 갈 준비를 합니다. 자, 진상범 선수가 진상범의 아, 칠 번 핀 남아있습니다.
네, 왼쪽 레인에서는 끊임없이 칠 번 핀이고요.
예. 자, 경기가 좀 마무리 분위기로 가면서 진상범 선수가 처음으로 한번 미소를 보여주는데요.
그렇습니다. 승부가 결정나고 나서 네, 편안한 미소를 짓네요.
네. 그렇죠. 티비 파이널 두 번째 출전 중인 진상범 선수. 칠 번 핀 잘 쓰러뜨립니다.
뭐 워낙 어, 지금 진상범 선수가 구력은 이십 년입니다만 프로 삼 년 차고요. 이천이십이 년 들어와서 첫 티비 파이널 출전을 했고 또 유월에 에보나이트컵 사 위, 또 유월 이십삼일에 청주 투어에서는 티비 파이널은 못 갔지만 칠 위를 차지했었고요.
네. 꾸준하게 성적을 내고 있고요.
네,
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진상범 선수는 A조에서 이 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A조 일 위가 확정된 박근우 선수, 이제 챔프전을 준비하는 마지막 십 프레임. 자, 박근우의 스트라이크 나옵니다. 정말 박근우 선수 팬 입장에서는 올해 우승에 목말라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아주 좋은 기회를 잡았다고 보이는데요.
네, 역시 스트라이크로 칠 번 핀이 마지막에 쓰러집니다.
어, 칠 번 핀이 저렇게 쓰러지는 건 오래간만에 봅니다.
네. 자, 일 프레임에서 아홉 핀과 스페어 처리, 이 프레임부터 칠 프레임까지 연속 여섯 개 스트라이크, 팔 프레임 일곱 핀과 스페어 처리, 지금 현재 세 개 연속 스트라이크. 박근우.
네, 장비를 교체해서 한번 돌려보는 것 같은데요.
예.
어.
네. 자, 이렇게 A조 결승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진상범 선수가 A조에서 이 위를 차지했고 A조 결승에서 박근우 선수가 A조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이제 박근우 선수는 챔피언 결정전에서 이제 상대 선수를